안녕하세요. 크립토티비입니다. 힘든 조정 장세가 이어지고 있기에 오늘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쉬어가는 가벼운 코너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만약에 해리스가 당선이 된다면 게리겐슬러 뭐 잘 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재무차관이나 정말 잘하면 꿈에 그리는 재무장관 어, 차지할 수도 있겠죠. 근데 만약에요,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마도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해야 하지 않을까. 뭐 취업처를 알색, 물색을 해본다든지 노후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에 대한 힌트를 저는 이 기사에서 추측성으로 찾아볼 수가 있게 됐는데, 자, 이 기사가 어떤 거냐면요. 에스이씨에서 최근에 증권형 토큰 플랫폼 티제로라는 곳에 에스피비디라는 라이센스를 발급을 해줬다고 합니다. 이 브로커 딜러 라이센스인데요. 이게 얼마나 따기 어려운 곳이냐면요. 전 세계에서 딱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이 자격증이 뭐냐면요. 에스이씨에게 등록을 해서 합법적으로 코인을 팔 수 있는 거래소라는 건데요. 이게 전 세계 하나, 프로메튬밖에 없었다는 거죠. 예전에 몇 번 소개를 해드렸지만 어, 프로메튬이 얼마나 로비를 기가 막히게 했는지 또는 중국계 자본이 들어가 있는지까지는 모르겠습니다. 본인들이 아니라고 하니까요. 아무튼 프로메튬에 이어서 두 번째로 티제로가 이 정말 어려운 라이센스를 땄는데 또 얼마나 어려운지 간접적으로 알 수 있는 대목이, 자, 지난해가 아니고요. 그냥 오 년에서 지난 십 년 내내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크라켄, 제미니 등등이 나 제발 에스이씨에게 찾아가서 나 제발 당신네들에게 등록하게, 등록하고 코인 팔 수 있게 해주세요. 당신들이 시키는 거 다 하겠습니다. 찾아도 가보고 전화도 엄청 하고 이메일도 많이 보냈는데 특히 코인베이스 암스트롱 씨이오가 열다섯 번을 거절을 당했다고 했거든요. 근데 그 어려운 걸 프로메튬과 티제로가 <laughs> 해냅니다. 그러니까 프로메튬 됐을 때도 여러 의혹이 제기된 바 있다. 그리고 또 티제로 됐으니까 또 한 번 논란이 불거질 것으로 보인다. 뭐 당연한 수순이겠죠. 게다가 뭐 티제로가 뭐 괜찮은 또 플랫폼이었으면 모르겠는데요. 작년 이월, 삼월을 기준으로 망해버렸습니다. 작년 이월 기사인데요. 작년 삼월에 어, 티제로 앱이 운영을 종료했으니까 고객님들은 다 자산을 인출해 가세요. 문제가 많았던 것 같네요. 게다가 더 옛날 이십이 년도에는 에스이씨가 벌금을 팔십만 달러 벌금을 부과한 바 있다. 벌금까지 받았고 심지어 일 년 넘게 망해, 망해가고 있는 곳을 라이센스를 발급했다. 무슨 일일까요? 왜 이렇게 자꾸 망한, 망했던 곳을, 어, 에스이씨는 그 어렵다는 이 자격증 라이센스를 줬을까요?
항상 궁금증은요, give and take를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게리 겐슬러가 이렇게 어, 잘 나가지 않는 작은 곳을 살려줬다, 라이센스를 줬다는 거는요, 게리 겐슬러에게 은혜를 입었다는 겁니다. 프로메튬과 티제로는요, 언젠가 이 은혜를 갚아야 할 텐데 뭘로 갚으면 좋을까요? 뭐 돈은 게리겐슬러 많이 있을 것 같거든요. 분명히 뭐 계열사 대표라든지 뭐 이런 쪽으로 가지 않을까, 이게 제 이제 개인적인 생각인 겁니다. 자, 근데 만약에 내가 게리 겐슬러라면 현재 일이 손에 잡힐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될 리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십일월 오일에 내 운명이 결정되거든요. 트럼프냐 해리스냐. 불과 두 달도 남지 않았는데 일이 손에 잡힐 수 있을까요? 제 생각에는 아마 게리겐슬러, 우리 공공기관이나 그 대기업 다니시면 케이피아이 쓰시죠? 이 성과 정리하고 있을 가능성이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어, 기관장이니까 아마도 직원을 시켜서 내가 지금까지 한 성과 다 정리해와. 뭐 어떤 거래소들, 어떤 뭐 벌금은 얼마 때렸고, 뭐 개수는 몇 개고, 뭐 쭉 정리를 <laughs> 엑셀로 하고 있겠죠. 그러면서도 보험용으로 내가 잘 못 될 가능성도 있겠죠. 보험용으로 취업처는 어디로 갈 것인지 분명히 알아보고 뭐 자판을 두드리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잘 나갈 때는 뭐 제이피모건이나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나 뭐 불러, 불러주는 데도 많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안 나갈 때는 하다못해 이런 작은데 뭐 계열사의 대표라도 알아보는 게 뭐 당연한 수순으로 보입니다. 자, 근데 그럼 어디로 갈 것이냐? 본인의 성과가 출중한 대로 가겠죠. 내가 이 분야의 전문가야. 이 성과를 인정받아 갈 텐데 공교롭게도 게리 겐슬러의 성과는 다 crypto에 있습니다. 뭐 규제도 엄청나게 잘 했죠. 뭐 게리겐슬러 규제는 잘 알고 있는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승인했던 사람도 게리 겐슬러입니다. 참 재밌는 얘기긴 하지만 그러니까 증권이 아니라요. 이분은 주식이 아니라 코인 전문가, 코인 규제 전문가입니다. 자, 그 성과를 한마디로 잘 요약해주는 기사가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면요. SEC가 올해 암호화폐 기업 대상 사십칠억 달러의 벌금을 부과했다. 요게요, 뭐 거의 육조 원 정도 될 것 같네요. 이 육조 원이나 되는 벌금이 지난해 부과한 일 점 오억 달러에 비해서 무려 삼천 퍼센트 증가한 것이다. 야, 이 정도면 케이피아이 S 플러스 플러스 받을 것 같습니다. 뭐 차고 넘치는 성과, SEC의 성과는 벌금의 규모잖아요. 그리고 어, 뭐 그 중에 구십구 퍼센트는 이제 권도형이가 합의금의 영향으로 이렇게 받았다. 여기 잘 자세히 나와 있고요. 또 왜 일이 손에 안 잡히고 있느냐? 팩트가 여기 분명히 나옵니다. 어, 지금 게리 겐슬러가 뭐 열심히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올해 소송 및 행정 절차는 비록 뭐 한 삼, 사 개월 남긴 했지만 열한 건인데요. 지난해 사십육 건에 비하면 사분의 일 토막이 났습니다. 손을 거의 놓고 시늉만 하고 있다. 성과는 이미 많이 거뒀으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이분이 어떻게 될까? 어, 예전에 한번 특집 기사로 소개를 드린 바 있는데 그분의 선배님이 계십니다. 게리 겐슬러의 선배, 한국에 있었고요. 자, 십칠 년 십이월 불장에 코인 거래는 폰지 사기라 외치는 분 있었으니 이분 기억나실까요? 자, 십칠 년 십이월 십이일 김용범 금융위 부위원장이 가상화폐는 폰지 사기다. 먼저 산 사람 거를 뒤에 산 사람이 사줘야만 운영이 되는 이 말도 안 되는 사기 같은 거 하지 마라. 강력하게 규제 메시지를 날렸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했던 거 다 기억이 나요. 정부가 보장하지 않으니까 이런 거 하지 마. 그리고 이건 금융이 아니야. 금융이 아니라 하면 자, 코인 거래소, 뭐 코인 거래하는 업종에 금융회사의 공신력을 주면 안 된다. 굉장히 구체적으로 얘기를 했고요. 뭐 신문이다, 기사다, 심지어 라디오에까지 나와서 이런 얘기를 하고 다녔었는데 이분이 이십이 년도 팔월에 어, 전 기재부 차관 해시드 계열사의 대표로 <laughs> 들어갔다고 합니다. 어, 이 코인 거래업으로 들어가셨네요. 해시드 리서치 계열사니까 리서치 대표로 들어갔거든요. 가상자산 시장에 합류를 했다. 자, 기사의 내용을 보면 더 가관입니다. 공직에서 물러난 이후 격변과 균형이라는 뭐 책도 쓰고 뭐 여러 가지를 하셨는데, 자, 시장이 과열되면서 투자 광풍이 불던 십칠 년, 십팔 년 이제 본인의 업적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게리 겐슬러가 배워야 되는데요. 자, 이 광풍이 불던 십칠 년, 십팔 년 당시 법무부와 금융위원회의 온도차에 대해 전하기도 했다. 무슨 얘기입니까? 법무가, 법무부가 막 칼날을 휘두르고 막 자기 맘대로 하고 있을 때 금융위가 나서도, 나서서 워워워 하면서 친크립토적으로 나갔다. 온도차에 대해 전하기도 했다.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당시 이름까지 얘기를 해버리네요. 법무부 전 장관이 거래소를 폐쇄하겠다고 막 으름장 강경 일변도 시장을 패닉으로 몰았을 때 특금법이라는 테두리 내에서 가상자산을 규율하는 뼈대를 세운 인물로 <laughs> 평가되어 왔다. 야, 이 웃음이 나올 수밖에 없네요. 뼈대를 세웠다고 합니다. 폰지 사기라고 하신 분이요. 그리고 뭐 혁신의 부작용은 맞되 싹은 자르지 말아야 한다는 소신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걸 누가 따라할까요? 저는 게리 겐슬러가 충분히 따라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본인이 SEC에서 한 게요, 코인 때리기밖에 없거든요. 주식 뭐 이런 거 기사 난 거 보신 적 있습니까? 일은 하지만 코인 쪽에 인력 훨씬 많이 배치하고 예산 배치하고 해서 코인을 정말 잡기로 작정을 하고 뭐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졌었죠. 자, 근데 김용범 이 선배님이 어, 지금 뭐 최근에 팔월 말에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해야 된다. 왜 한국은 해주지 않느냐? 이거 선진국과 격차가 벌어지고 있다. 자, 이제 어, 게리 겐슬러의 나아갈 방향이 보입니다. 뭐 잘 나가면 모르겠어요. 잘 나가면 뭐 재무장관 될 수 있지만 트럼프가 만약 당선이 된다면 본인이 사임을 하든지 아니면 뭐 그냥 뭐 잘리든지 해야겠죠. 자, 그 이후에 제가 볼 때는요, 공교롭게도 리플의 ETF 시기와, 물론 솔라나가 더 빨리 될 거라고 봅니다. 솔라나는 뭐 이십오 년 상반기라 본다면 리플은 뭐 이십오 년 하반기, 뭐 대략적인 제 생각입니다만, 이 리플 이티에프의 시기와 겐슬러의 취업 시기가 굉장히 맞물립니다. 그리고 겐슬러는 물론 뭐 잘 나갈 때는 아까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나 뭐 제이피 모건이나 뭐 이런 좋은데 갈 수는 있겠지만, 안 나갈 경우는 결국 본인의 성과에 맞는 곳, 본인의 혁혁한 그 계열사, 아까 뭐 티제로 뭐 이런 곳으로 취업을 해야겠죠. 자, 만약에 취업을 했는데 리플 이티에프가 될까 말까 하고 있습니다. 어, SEC 위원장이 누구를 찾아갈까요? 뭐 요런 데 찾아가지 않을까요? 그러면서 리플 가지아를 게리 겐슬러가 뭐 모르겠습니다. 이십오 년이 될지 이십육 년이 될지 모르겠지만 리플 가지아를 외치는 굉장히 재밌는, 뭐 제 생각이자 추측이긴 합니다만 그럴 가능성 저는 뭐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는 좀 쉬어가는 코너로, 어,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어, 뭐 시월 이후로 좀 좋아질 수 있, 있는지 거기에 대한 제 생각 그리고 공부를 조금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결국 미국은 눈치를 보면서 유동성의 포문을 열 것이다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왜 눈치를 본다고 표현을 했냐면요. 미국인만 생각한다면 그냥 금리를 진작 내렸어도 되고요. 팍팍 내렸어도 됩니다. 근데요, 누구 좋으라고 그럴까요? 미국은 그렇게 되면요, 이렇게 다 죽어가는 중국이 벌떡 일어섭니다. 그리고 신흥개방, 뭐 신흥국, 뭐 후진국, 개발도상국들이요, 벌떡벌떡 일어섰는데, 그러면 아이엠에프의 손님도 끊길 것 같고요. 어, 신흥개발국 여기 다 투자를 해놔야 되거든요. 결국 미국은 뭐 data dependent라는 단어를 쓰면서 살살 이렇게 눈치를 보면서 유동성 장세를 결국은 열 것이다. 굉장히 오래 버텨온 것 같습니다. 그 이유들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릴 텐데, 구월 십일자 미국 금융당국이 대형은행의 자본 강화에서 한 발 물러나 조금 규제가 약해질 수 있다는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자, 아시겠지만 작년 삼월에 실리콘밸리 뱅크다 뭐다 해서 네 개의 은행이 망해버립니다. 또 다른 은행들도 지금 국채 투자를 많이 해서 미실현 손익이 엄청난 규모로 있습니다. 뱅크런 나오면 난리가 나요. 그러기 때문에 이제 비아이에스다 이런 곳들이 규제를 높여야겠죠. 자기 자본 비율을 높입시다 해서 무려 십구 퍼센트 상향. 사고가 터지면 이제 뒤, 뭐 사후 약방문이라고 할까요? 굉장히 올리는 경향이 있는데 이게 지금 말도 안 되게 높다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구 퍼센트 수준으로 물러서는, 근데 이것도 최종 확정이 아닙니다. 언제 확정이 될지 모르지만 앞에 일자를 제, 이게 버려버린 거거든요. 지워버린 건데, 사실 지금 연준이 요구하는 일반 은행의 최소 자기자본 비율이 한 육 퍼센트, 대형 은행은 뭐 최소 사 점 오 퍼센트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시, 그 수준보다는 이거 훨씬 높은 거예요. 근데 대형 은행들이나 은행들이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어, 쓰지도 않는 돈 자꾸 쌓아놓으라고 하니까 곳간에 굉장히 싫어하겠죠. 게다가 삼십일 곳의 대형 은행들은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작은 은행들이 터져 나갔었고 오히려 그런 은행들을 흡수 합병을 하면서 더 체력이 커지고 뭐 몸통이 튼튼해지고 있거든요. 아무도 원하고 있지 않습니다. 은행들은. 그리고 대선을 앞두고 인기를 위해서라도 이 당위성이 감소하고 있다. 게다가 트럼프가 당선되면 이마저도 없던 걸로 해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은행 파산으로 자기 자본 비율 강화를 해야 되죠. 사건 사고가 또 언제 터질지 도무지 알 수는 없지만 지금 대선을 앞두고 유야무야 사라질 가능성, 그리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아예 없어질 가능성. 처음엔 십구 퍼센트였는데요. 구 퍼센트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근데 또 어느 순간 뭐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됐다가 아몰라 하면서 사라질 가능성 저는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미국만 이런 게 아닙니다. 한국도 최근에 워낙 그 부동산 시장이 과열이 되니까 어, 본인들이 그렇게 막 퍼주기 막 대출을 많이 해줬는데 그걸 갑자기 구월부터 원래 이것도 뭐 두 달, 세 달 뒤로 미뤘던 거죠. 아무튼 이 규제가 이제 규제 뉘앙스를 정부에서 내비치니까 뭐 너도 나도 신한은행, 국민은행, 우리은행 다 규제를 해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실수요자들, 뭐 전세 대출자들이 약간 곡소리가 나기 시작합니다. 다주택자를 때려잡으려 했다가 뭐 실수요자들이 이렇게 볼멘 소리를 하니까 아 뜨거워하면서 아, 나 모르겠다. 이제 은행 스스로 주담대를 관리하게 하라고 하면서 어, 책임을 은행에게 전가를 해버립니다. 그렇게 규제하다가 아 뜨거워. 이 민심을 보니까 이게 아닌 거죠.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모두가 원하는 쪽으로 결국은 유동성의 포문을 열고 이쪽으로 흘려갈 가능성이 높다. 모두가 원하는 방향으로 하지 않으면 예를 들면 금투세 폐지 이런 거 계속 주장을 하고 있는데 뭐 추석 이후에 뭐 제명세라고 해가지고 서울역 광장에서 모인다고 합니다. 모두가 원하는 방향으로 하지 않으면 결국 뭐 데모가 일어나고 뭐 난리가 나기 때문에 모두가 원하는 유동성 장세가 결국은 올 것이다 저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 자, 저는 정말 긴축의 마법사라고 불러야 될 것 같아요. 재무부 장관이 재닛 옐런이 어, 그 제롬 파월보다 더 오래된 것 같아요. 십 년이 넘게 지금 재무장관을 하고 있으니까 얼마나 이분이 그 정말 야, 뭐랄까요? 이 데이터 조작과 뭐 능수능란합니다. 이런 거에 이분이 썼던 전략 예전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 아무튼 이분이 쓰는 전략은요.
사 분기에 이제 밀렸던 장단기 국채를 더 많이 찍는, 이렇게 흘러갈 수밖에 없다는 걸 한번 참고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상식적으로 저금리 때는, 어, 이십일 년도 일월이라 하면 코로나 때 이제 제로금리로 거의 낮췄을 그 시기잖아요. 저금리 때는 부양책 늦으면 더 큰 위험하면서 옐런 장관이 오십 년 장기 국채를 검토를 합니다. 전혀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금리이기 때문에요. 그냥 오십 년 쭉 가도 미국이 이자를 납부해야 되는 게 별로 얼마 되지 않아요. 그래서 저금리 때는 장기 국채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고요. 이 기사 예전에 소개를 해드렸지만 고금리 때는 고금리니까요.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장기로 가는 게요. 이자 엄청 오래, 어, 무-, 이, 들고 가는 게 어렵겠죠. 그래서 고금리 때는 단기를 선호를 합니다. 게다가 장단기 금리 역전됐다 해서 단기가, 어, 이자까지 많이 쳐주는데 인기가 최고겠죠. 그래서, 어, 대선을 앞두고 지금 바이든 정부라고 했는데 요건 재닛 옐런을 얘기한 거고요. 국채시장 조작했다 하고 칠월 말에 한번 소개를 해드린 바 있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어, 원래는 단기 국채, 단, 장기 국채 이렇게 계획적으로 찍어내야 되는데요. 은근히 단기는 많이 찍어내고 장기적인 거는 줄이는 스텔스 양적 완화를 하고 있다. 왜냐면 뭐 단기는 단기, 그 고금리 상황에선 단기를 선호해야겠죠. 장기를 찍으면 참사가 되니까요. 그래서 이걸로만 일 퍼센트 기준금리가 하나는 효과를 거두고 있다고 해요. 물론 재닛 옐런은 그런 거 생각해 본 적도 없다고 하지만 데이터가 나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삼 분기에 이 채권 찍는 목표가 다 나와요. 단기 채권 천칠백억 불, 장기 채권 오천육백 불을 찍어야 했습니다. 지금 삼 분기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칠월, 팔월, 구월인데요. 근데 칠월 팔일에 찍었던 국채량을 보니까요. 자, 목표가 단기가 천칠백억 불인데 단기채 이미 삼천오백억 불이나 찍어버렸습니다. 목표보다 두 배를 더 찍었네요. 근데 장기는 아직 택도 없이 뭐 삼분의 일 정도밖에 찍지 않았습니다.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그러면 구월 남았는데 구월에 벌어질 일은, 자, 단기채를 많이 찍었으니까 줄어들이지 않는 이상은 목표를 달성할 수 없겠죠. 그래서 단기채의 규모를 줄입니다. 뭐 있던 거를 줄이는 게 아니라요. 재발행을 안 하면 됩니다. 재발행을 안 하는 식으로 단기채는 구월에 줄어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법인세 미국에서 내야 되는 것과 맞물려서 지금 구월이 조금은 힘들어지고 있는데, 반대로 시월, 사, 시월이 포함된 사 분기를 보시면요. 이제 금리 인하 예정이 되어 있죠. 어, 뭐 구월, 십일월, 십일월에서 뭐 영 점 이오, 영 점 이오, 영 점 이오는 뭐 따놓은 당상이고 영 점 오 하나 끼면 뭐 일 퍼센트 정도까지도 다 모두가 지금 바라보고 있거든요. 금리가 인하된 시점에서는 장기채 찍기가 수월할까요? 어려울까요? 조금씩 수월해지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금리가 인하됐기 때문에. 그리고 단기는 이미 지금 구월에 이미 줄일 대로 줄여서요. 어, 찍을 수가 조금 있습니다. 한 구백억 불 정도 지금 찍을 것이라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렇게 많진 않고요. 또 장기채는 어떤가요? 장기채는 오천육백억 불 찍어야 됐는데요. 천팔백밖에 안 찍었습니다. 구월에 아무리 찍어봤자 뭐 목표량을 채우지 않을 거고, 금리가 떨어지니까 이제 장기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 수 있다. 결국 단기도 많이 찍을 것이고 장기 채권도 많이 찍을 것이다. 그래서 그게 지급준비금으로 들어가고 이제, 어, 민간에 퍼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알았다고 해서 그래서 제가 뭐 이걸 샀다 팔았다 하느냐 그런 일은 절대 없습니다. 어, 그냥 저는 사기만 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오늘 뭐 좀 길어지긴 했는데 결론은 해리스가 낙선이 되면요. 재닛 옐런, 제롬 파월, 게리겐슬러 모두 다 낙동강 오리알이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든 이 민주당 정부가 어, 잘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유동성 장세, 증시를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 방향으로 이 네 명의 분들, 이 세 명의 분들은 온 힘을 다할 것이다. 그렇다고 해서 트럼프가 되더라도요, 뭐 자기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역시 엄청나게 증시를 부양시킬 거라 봅니다. 결국 전 세계의 정치 경제는 잘못된 방향이라 할지라도 다수를 만족시키는 쪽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다득표를 위해서라면 정치인들은 뭐 좌클릭, 우, 우클릭 자유자재로 바꾸고, 경제인들은 고용인이나 아, 뭐 고용이나 물가 통계, 지급준비금 뭐 입맛에 맞게 잘 조절할 수가 있겠죠. 자, 이 상황에서는 어떤 것에도 덜 흔들리며 함부로 장난칠 수 없는 투자 자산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